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네, 구독자 삼백삼십오 분과 그리고 네, 다양한 댓글을 통해서 좋은 말씀 많이 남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잘 아시겠지만 이십이 일부터 오늘까지 스위스 휴양지 다보스에서 세계경제포럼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계경제포럼 패널 토론에서 리플의 씨이오 갈링하우스와 관련된 기사가 있어서 함께 공유드리고 또 구독자분들의 피드백을 듣고자 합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현재 리플은 시총, 어, 세계 육 위이고 그리고 네, 이십오조 원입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과거에는 이더리움과 시총 이 위까지 했던 리플인데 그때 리플의 명성에 비하면 요즘은 많이 아쉽습니다. 네, 주요한 이유는 아마도 미국의 암호화폐 규제 때문일 텐데요. 관련된 기사 한번 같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 암호화폐 규제와 관련해서 갈링하우스가 언급한 내용과 관련된, 어, 기사인데요. 제목은 리플 씨이오, 미 규제 환경, 다른 지이십의 열악, 엑스알피 반등 가능할까? 라는, 어, 주제로 기사가 작성이 되었습니다. 기사가 길지 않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읽으면서 네, 구독자분들께 네, 의견을 조금 여쭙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록체인 해외 송금 프로젝트 리플의 최고 경영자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미국 규제 환경이 다른 주요 이십 개국에 비해 열악한 수준이라고 지적했다. 이십삼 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갈링하우스 씨이오는 이십이 일부터 오는 이십육 일까지 스위스 휴양지 다보스에서 진행되는 세계경제포럼 패널 토론에서 스위스, 싱가포르, 영국, 일본 등은 기술혁신 육성에 더 유리한 규제 환경을 가진 국가이다 라고 하면서 네, 미국이, 어, 이러한 규제 환경이 조금 뒤처진다라는 내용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는 대다수 암호화폐 업계 종사자는 규제 준수에 힘쓰지만 규정이 명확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한 우리도 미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 소송이 있기 전 수차례 에스이씨를 방문했었으나 잘 해결되지 않았다고 털어놨다. 앞서 갈링하우스는 지난 사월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에스이씨의 불명확성이 암호화폐 산업에 피해를 주고 있다고 비판을 했습니다. 그는 또 에스이씨는 자신의 권-, 관할권을 보호하기 위해 미국을 뒤처지게 하고 있다. 정책보다 정치적 목적을 우선시하면서 누구에게, 우선시하면 누구에게도 이롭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명확한 규제, 프레임워크가 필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약 이백육억 달러로 경쟁 코인인 카르다노, 솔라나보다 지금 현재 앞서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전문, 매, 전문 매체 에이엠비 크립토는 엑스알피가 일시적으로 상승할 수는 있지만 낮은 거래량과 기술적 약세 패턴을 보이고 있어 랠리가 제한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 하, 하고요. 그렇지만 이제 비트코인 가격 회복세와 투심 개선도 엑스알피 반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기사에서도 이제 나와 있는 것처럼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규제를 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는 리플을 증권이라고 하면서 탄압을 하고 있는데, 리플이 증권인지 아닌지의 여부를 떠나서 미국에서의 그 어느 때보다의 공정한 규제가 절실한 요즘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도 코린으로서 네, 구독자분께 여쭙고 싶은데요. 리플은 국제송금의 수단으로 미래, 미래에 널리 사용될 암호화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리플은 증권일까요? 암호화, 암호, 암호화폐일까요? 네, 구독자분들께서 생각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자유롭게 피드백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개인적인 상황으로 며칠 만에 이런 기사를 통해서 콘텐츠, 콘텐츠를 올리게 되었는데, 네, 잊지 않고 구독해주신 분들께 너무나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앞으로는 더 자주 정기적인 콘텐츠를 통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어느 때보다 경제 상황이 불명확하고 또 좋지만은 않지만 여러분들의 하루는 따뜻함으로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